김다빈 선수를 레오드로 로드리게스 선수가 맡고 있고요. 박지수 하이 포스트. 자, 그대로 던지는 박혜진 석점 들어갑니다.
자, 들어가네요.
한 점 차 박혜진. 넉점 차. 돌파하는 박혜진. 짧게 내줍니다.
자, 좋았어요.
기가 막힌 패스. 아, two man game 박혜진이 뭔가 풀어주는데요.
네, 장담할 수 없는 경기이기 때문에요.
네.
자, 어떻게 체력을 쓸지 생각해봐야겠죠.
그렇습니다. 지금은 멋진 패턴 플레이가 하나 정리가 됩니다. 자, 박혜진의 피니시 능력 오늘 아주 괜찮아 보이는군요. 26대 18.
네.
그동안에 은두어 선수가 워낙 잘 잡아주다 보니까 좀 막 던진 경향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연속 득점을 보여줍니다. 박혜진. 자, 다시 이 분위기가 정말 복사해서 붙여놓은 것처럼 1쿼터와 2쿼터가 거의
그렇습니다.
네.
네.
비슷하거든요. 예. 모든 지금 조에 속해 있는 팀들이 첫 경기 치르고 하루를 쉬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연속해서 두 게임을 치르게 되는 일정이 있습니다. 박혜진 석점.
자, 터지네요.
자, 라인업 구성을 계속 바꿔가면서 체력 안배를 계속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김민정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오호, 좋아요.
박혜진 돌파.
네. 저 레이업이 바로 중국전에서 승리를 이끌었던 그
네,
그렇죠.
슛이었죠.
그렇죠. 스페인이 참격하고 있습니다. 박혜진. 자, hesitation move 던집니다.
아, 좋아요.
박혜진 득점.
네.
아, 오늘 박혜진 선수의 득점력은 아주 좋아요. 주전과 벤치, 글쎄요, 이 depth가 상당히 차이가 거의 없네요. 예. 박혜진. 박혜진!
아, 좋네요.
17득점째 올린 박혜진 선수입니다. 자, 그래도 오늘 뭐 가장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박혜진 선수고요.
네.